자, 비트코인 지금 이 구간 눌리고 있죠. 그냥 눌리는 게 아닙니다. 세력들은요, 다시 한번 우리 개미들을 누르고 한 번 더 시작할 예정인데요. 근데 그 한 번이 어디고 반등 구간 어디까지 떨어지냐, 그것들에 대해서 우리는 예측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오늘 그 자리들을 공개할 거고요. 지금 금리 인하 딱 이틀 남았습니다. 개미들 한 번에 털리는 자리, 제가 모든 조건과 트리거까지 챙겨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잡아드릴 테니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여러분 손실 보는 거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 12월 9일 10시 54분입니다. 좋아요 3초면 충분하죠. 여러분 좋아요 응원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차트 분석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현재 상황 요약 및 이전 관점 복귀 한번 볼 텐데요. 제가 엊그제 우리 반등 관점 드리면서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반등해야 되는 지점들 잡아드렸습니다. 어제는 스터디룸을 통해서 하방 관점 대응을 드렸었고요. 우리 정확하게 지지받은 곳 88K 매물대를 지켜내면서 다시 한번 지지대를 밟고 올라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비트코인 정확하게 상승을 했습니다. 이전 영상 방금 전에 말씀드린 동영상 확인하시면 되고요. 현재는 92K 매물대를 뚫지 못하고 다시 한번 반락하고 있지만 90K 매물대와 일목구름에서 지지를 받고 있는 중입니다. 자, 오늘의 관점은 그럼 어떻게 될까? 저 같은 경우 헤드앤숄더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 다시 한번 하방에 주의해야 된다라고 보고 있고요. 하락 divergence 함께 뜨고 있고 하방에 지금 청산 물량도 가까이에 잡혀있기 때문에 이런 구간들 충분히 털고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에게 눌림 차트에 대해서 대응을 드릴 거고, 반등장 노리고 계신 분들 오늘 제 영상 보시면서 손실 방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차트 분석 전에 저를 처음 보시는 분들께 제 포지션 알려드립니다. 현재 실시간으로 보이는 롱 포지션 80.8K에서부터 저희 소통방 분들과 함께 가져가고 있고요. 수익으로는 226.47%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영상 시작할 때마다 매일 보내드리고 있고, 저희 이런 장기적인 관점 외에도 계속해서 제 코인 스터디룸 통해서 여러분들이 단기적으로 가져가실 수 있는 타점까지 공유드리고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제가 하방을 대응해야 된다는 이유 첫 번째 차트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첫 번째는 바로 헤드앤숄더입니다. 헤드앤숄더가 어떤 패턴이냐? 바로 어깨 그리고 머리, 다시 어깨를 만들면서 우리 겹치는 이 구간의 선을 쫙 이었을 때 넥라인을 형성해서 이 구간을 뚫었을 때 뭐가 등장한다? 아래로 떨어지는 패턴이다. 자, 그런데 이게 무작정 떨어지는 게 아니다.
뭐냐? divergence가 떠야 되는데 divergence를 확인하는 방법. 자, 가격의 고점은 올라가고 있는데 RSI의 고점은 떨어지고 있다. 자, 바로 이것이 하락 divergence의 기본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느 정도 하방에 대비해야 되는 패턴으로만 보이고 있고, 자, 우리 여기에서 지지를 해주고 있는 게 뭐다? 일목구름이란 것이죠. 우리 넥라인이 뚫히면 동시에 하방 관점이 나올 수 있는데 이곳을 일목구름이 함께 지켜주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우리 코린이 분들 일목구름이 뭐냐 한번 봐야 됩니다. 일목구름은요, 우리가 지표에서 TradingView 일목구름이라고 치면 해당 지표 이용하실 수 있고요. 자, 요걸 치시면 우리가 요 위에 나올 때는 이치모쿠라고 뜨지만 같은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혼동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와 똑같이 보기 위해서는 여셔서 span AB만 키시면 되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고요. 요 두 가지 지표 활용하시면 저와 똑같은 차트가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1시간 기준 일목구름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특징? 첫 번째, 캔들의 아래에 있을 때는 뭐가 돼준다? 지지가 돼주고 캔들의 뭐에 위에 있을 때는 저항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지금 캔들의 아래에 있기 때문에 일목구름 상단선이 지지가 돼줄 것이다. 자, 이건 무슨 말이냐? 이걸 뚫었을 때 하방 관점으로 쏟아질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 아래에서 한 번 더 지지가 나오겠지만 일목구름의 두 번째 특징이 있습니다. 뭡니까? 자, 이 구름대가 두꺼우면 두꺼울수록 뭐다? 방어가 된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얇으면 얇을수록, 이렇게 선이 될수록 어떻게 된다? 뚫리기가 쉽다는 겁니다. 자, 매도세가 많이 나와야 이런 굵은 구간들을 뚫을 수 있고 매수세가 많이 나와야 뚫을 수 있지만 이런 얇은 구간들은 조금만 무너져도 하방으로 떨어질 수 있다. 지금 현재 양봉 다시 뜨는 듯 보여도 우리 무조건 대비를 해야 되는 구간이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일목구름은 시간봉마다 다르기 때문에 우리 4시간봉, 사람들이 가장 많이 참고하는 이 4시간봉도 확인을 해야 됩니다. 자, 그렇게 봤을 때 우리 지금 잠깐 하방 청산 물량을 없애보면 아래에 어떻다? 하방 청산 물량과 지금 일목구름의 하단이 정말 똑같이 겹치고 있다. 이건 무슨 말이냐? 지금 하방에 어차피 청산 물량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가까이 있을 땐 뭘 한다? 터트리고 갈 가능성이 높다. 저와 지금까지 하신 분들 많이 배우셨죠? 청산 heatmap에 대해서. 요런 청산 구간들이 있다면 개미들을 모두 터트리고 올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근데 지금 심지어 어떻다? 사람들이 가장 많이 참고하는 4시간에서 일목구름의 하단이 이 청산 물량과 겹치고 있기 때문에 만약 오늘 여러분 이런 라인으로 떨어지게 된다면 요 자리를 반등 삼아서 올라올 준비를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굉장히 강력한 지지 라인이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물론 이런 상단에서 올라올 가능성도 있지만 우리가 하방에 대한 대응 자리를 보는 것이기 때문에 요런 자리들 지금 현재 88.986 부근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지금 요 자리에 대해서 4시간 봉이 아닌 1시간 봉으로 봤을 때 바로 다음 근거인 지지대 매물 이탈에 대해서도 볼 수 있는데요. 자, 우리 지지대 매물에 대해서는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떤 매물대냐? 우리 우선적으로 계속해서 캔들들이 이렇게 지지 저항을 받는 이런 가격대들이 있어요. 자, 거기가 어디죠? 이번에 우리가 코인 스터디룸에서 단기적으로 수익을 냈던 이 92K 매물대, 그리고 중간에 볼 수 있는 91K 매물대, 그 다음 우리가 계속해서 지지를 받고 있는 90K 매물대, 88K 매물대, 요런 것들을 볼 수 있겠죠. 자, 근데 여기서도 지금 딱 보시면 어디에서 지금 캔들이 머무르고 있다? 자, 넓게 봅니다. 90K 매물대에서 우리 버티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 90K 매물대 동시에 일목구름에서 저항받았으니 아래로 떨어지겠죠. 그런데 요런 넥라인 함께 뚫릴 가능성 높아진다. 그러니 요 구간에서 지금 지지가 몇 개가 일어나고 있어요. 세 개가 일어났다가 하나씩 뚫고 내려오는 것을 우리가 조건부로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어떻게? 첫 번째, 일목구름의 지지를 뚫었습니다. 두 번째, 90K의 지지를 뚫으면 하방 이탈을 합니다. 세 번째, 넥라인을 뚫으면 다시 하방으로 내려옵니다. 이렇게 세 가지 조건으로 트리거를 알아챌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이런 트리거를 알면 무엇이 좋냐? 제가 이전에도 저희 코인 스터디룸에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요렇게 줄여서 보신다면 제가 드렸던 관점에 대해서 한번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매물대와 겹치기 때문에 줄여서 보여드리고 있고요. 제가 충분히 하방 관점 쏟고 올라간다라고 이전 영상에서 바로 일요일에 말씀을 드렸죠. 제가 월요일에 대응을 도와드렸기 때문에 코인 스터디룸, 저희 스터디룸에 들어와 계신 분들은 모두 다 해당 관점에 대해서 보시고 90K에서 1차 익절하고 92K에서 2차 마무리 익절하면서 모두 다 수익을 내셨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처음 보시는 분들은 자, 이게 될까 하시거든요. 근데 여러분 됩니다. 왜냐? 우리 전례 없는 하락장을 정말 맞이했었잖아요. 우리 이런 하락장에서도 어떻게 됐다? 수익은 계속 냈다. 그리고 제가 워낙 보수적으로 차트를 좀 보는 사람이기 때문에 무리하게 절대 진입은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른 트레이더들보다 수익을 적게 낼 수는 있어도 무조건 낼 수 있는 구간에서 들어간다. 자, 그래서 이전장에서 154%, 130, 87, 54, 85, 173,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현재 수익 보여드리면서 계속해서 수익 쌓아오고 있습니다. 그러니 혹여나 라이브 영상 없을 때 실시간 관점 공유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쪽 더보기나 고정 댓글 참고하셔서 스터디룸 관점 공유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차트로 돌아와서 제가 하방 청산 물량에 대해서 지금 설명을 계속해서 드렸죠. 우리 이 하방 청산 물량 뭐가 중요한데, 자, 이거 지금 모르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오늘의 개미들 청산 터트리는 요런 자리에 대해서 한 번 더 설명드려가겠습니다. 자, 청산 물량을 알기 위해선 뭘 알아야 된다? 바로 청산 heatmap을 알아야 되고, 저는 코인글래스에서 보고 있고 여러분 저와 똑같이 보시려면 심볼 24시간 보셔야 됩니다. 자, 제가 24시간을 보는 이유는 저는 매일매일 차트 분석을 해드리기 때문에 24시간을 본다. 그러니 제 차트 분석은 데일리 타점으로 봐주셔야 되고요.
자, 이렇게 봤을 때 아래쪽으로 쭉 내려보면 색깔은 상관없습니다. 우리 아래쪽에 물량이 많은 것 한눈에 보이시죠? 자, 노란색 이렇게 밝은 빛깔로 갈수록 청산당할 물량이 많다. 자, 아래쪽에 캔들의 가격 아래에 청산당할 사람이 많다는 거 뭡니까? 가격을 무조건 롱에 베팅한 사람들이 많다는 거죠. 이거 지금 다 롱개미들입니다. 그럼 우리 이 구간을 차트로 한번 옮겨볼 수 있어요. 윗구간도 지금 물론 물량이 많지만 여러분 이미 위에 구간에 있는 개미들을 털고 왔기 때문에 윗구간 개미들을 턴 만큼 아래 구간 개미들을 털 확률이 높습니다. 지금 단기적인 양봉에 여러분들이 흔들리시면 안 되고 조건 오늘 정확히 보시면서 상승, 하방 모두 다 타점 드릴 겁니다. 자, 그럼 요 청산 매물 옮겨서 설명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청산 물량 요 위에 지금 청산 물량이 있었는데 우리 어떻게 됐다? 모두 다 터트리면서 왔다. 근데 우리 이 구간 왜 터졌죠? 이전에 있었던 청산 물량 터트리면서 왔기 때문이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청산 물량이 있을 때는 여러분 세력의 입장에서는 양방으로 다 터트립니다. 왜냐? 어차피 우리가 반등장을 가야 되고 비트코인은 우상향 차트를 그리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세력들 입장에서는 개미를 떨어뜨릴 수 있을 때 계속해서 떨어뜨리는 게 목표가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항상 이런 청산 사냥은 지속된다는 걸 아셔야 되고 내가 청산 heatmap을 볼 때 어떠한 기준, 요런 지지대, 일목구름, 그 다음 우리가 봤던 추세선 이런 기준들을 가지고 조건부로 어디부터 터는지를 아셔야 된다는 거죠. 근데 지금은 상방의 물량이 이미 털렸기 때문에 하방에 대한 대응을 하시면서 반등에 대해서 반등 타점을 노리시면 되는 차라리 조금은 나은 장이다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왜냐면 여러분 윗구간에도 청산 물량이 있으면 와, 위로 갈지 아래로 갈지 우리가 대비를 해야 되는데 지금은 차라리 하방만 대비를 하면 되니까 하방에 대한 조건만 조금 빡세게 알고 가시면 상방 타점 보시면서 하방 대응만 해주시면 된다는 거죠. 자, 그럼 지금 청산 물량 여기 모아봤더니 여기 구간이 어디죠? 지금 90K를 뚫고 내려왔을 때의 구간이고 4시간 봉으로 봤을 때 어디죠? 지금 4시간 봉의 상단 저항을 맞았기 때문에 계속해서 내려오고 있고 90K 매물대에서 지지를 받고 있다. 하지만 이 청산 물량의 하방 자체가 일목구름, 4시간 봉 일목구름의 하단이기 때문에 지금 90K의 요 구간 지지를 뚫는다면 충분히 하방을 털어주면서 위로 올릴 수 있는 그런 가격대가 형성될 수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반등으로 올라갈 때는 똑같이 90K가 우리에게 뭐가 된다? 강력한 지지였던 것은 올라갈 때 강력한 저항이 되기 때문에 이런 구간들을 조심하셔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이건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리는 좀 매매 꿀팁인데요. 자, 비트코인의 수직 반등이라고 있습니다. 요거 저번 장기에서도 다뤄드렸는데 요게 무슨 말이냐? 일단은 제가 이 채널을 어디서부터 만들었는지 보셔야 되는데요. 날짜는 11월 20일에 1시, 그 다음 아래쪽에 보이는 11월 26일에 5시, 그 다음 상승 고점으로 찍었던 27일에 9시입니다. 자, 요렇게 가져갔을 때 이러한 채널이 형성되게 되는데요.
비트코인에서 한 가지 법칙이 있다. 어떤 법칙? 자, 요런 구간들을 어떻게 한다? 다시 한번 찍어주고 올라간다. 자, 여기에서 수직 반등이 나왔지만 결국엔 이 구간을 어떻게 됐죠? 다시 눌러주면서 여기에서 반등이 나왔습니다. 자, 그럼 반등 가고요. 여기에서 또 한번 올려서 와, 장대양봉 뜬 것 같지만 어떻게 하고 있죠? 밟고 여기에서 다시 한번 밟고 이 구간을 밟고 나서 수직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는 것은 우리 또 한번 여기에서 이 아래까지만 와주면 어디까지? 요 구간까지는 다시 한번 도전해 볼 수 있다. 자, 그래서 저는 92에서 93까지를 또 한번 바라보고 있고요. 요런 수직 반등 차트 채널들을 이용하면 여러분들이 아, 이게 떨어질 때 다시 한번 여기까지 떨어질 수 있겠구나에 대해서 대비를 하실 수 있습니다. 사실 요 구간에 대해서는 제가 이전 영상에서 그대로 말씀드린 구간이고, 저희가 이런 일목구름을 타개하고 아래로 내려오게 되면 요런 구간에서 지지를 받고 갈 확률이 매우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아마 수직 반등 차트에 대해서 미리 보신 분들은 꽤나 흥미로우셨을 그런 반등장이셨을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수직 반등 구간들 가져가면 매우 좋고요. 여러분들이 진입가 매기실 때도 목표가 두실 때도 굉장히 흥미로운 타율이 좋은 그러한 지표들이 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타점과 함께 조건들을 좀 볼 텐데요. 자, 먼저 상방입니다. 자, 데일리 타점인데요. 자, 해당 부분에 대해서 딱 집중해서 봐주시고요. 상방 같은 경우는 여러분, 우리가 이전에 요 구간에서 물리셨던 분들이 어떻게 됐다? 요런 구간에서 다시 한번 고점을 갔다가 요런 구간으로 내려왔을 때 차익 실현, 다시 한번 탈출 자리로 잡았던 곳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은 요 구간을 좀 넘어줘야 다시 한번 좀 지지를 봐야 되고, 자, 여기에서 다시 한번 92K부터 부분 익절을 하면서 93K를 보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방은 제가 좀 안전하게 잡을 예정이고요. 저처럼 좀 보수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코인 스터디룸 타점 함께 보셔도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건 하방이죠. 하방 같은 경우는요, 오늘 해당 구간, 자, 일목구름을 타파하고 내려왔을 때부터 잡아도 되는데요. 그래도 일목구름의 하방, 1시간봉의 하방이죠. 89.7K부터 여기에서 저항 만든 캔들 나왔을 때부터 저는 하방 잡겠습니다. 조금 더 타이트하게 잡는다면 여기서부터 들어가셔도 되지만 저는 일단 여기서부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청산 물량 실시간으로 대응할 예정이고, 오늘 하방에서 여기에서 지금 다시 한번 올라가지 못한다면 우리 4시간 봉의 일목구름, 그 다음 하방 청산 물량의 하단 구간, 하방에서 요런 반등 나올 수 있을지 실시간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요런 구간들이 여러분 굉장히 어려우실 거고 영상을 업로드 드려도 이후에 캔들들이 계속 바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2차에 있는 진입가와 이런 리스크 관리만큼은 제가 실시간으로 호가창 보면서 이렇게 계속해서 대응을 도와드립니다. 그러니 스터디룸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이 제 관점 공유 그냥 보시는 것만 하셔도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보시고 해당 포지션 그냥 막 들어가지 마시고 왜 갑자기 관점이 바뀌었지라는 것도 좀 보시고 제가 드리는 이런 실시간 차트 플레이 이런 분석 자료들도 좀 가져가시면 여러분들한테 좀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여러분들이 좀 도움이 되실 수 있는 지표 같은 것들도 나눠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런 지표는 여러분들이 진입가나 목표가 잡을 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요. 첫 번째 지표부터 소개를 좀 시켜드릴게요. 첫 번째 지표는 여러분 ICT 지표입니다. ICT 지표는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바로 FVG를 볼 수 있는 지표인데요. 자, FVG와 ICT 지표가 뭐가 다른데, 일단 ICT 지표는 제가 만든 거고 FVG를 보여주는 거는 동일합니다. 근데 우리가 FVG 지표 트레이딩 뷰에 있는 것을 그대로 켜보면요. 자, 차이점이 보이시나요? 지금 보고 있는 구간 외에도 나오는 구간들이 있죠. 자, 이런 구간은 1시간 봉으로 가면 더욱더 명확하게 나옵니다. 자, FVG를 켰을 때는 밑에 구간이랑 중간중간 구간들이 보이는데 FVG를 끄면 어떻게 된다? 위에 구간도 보이고 있다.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저는 이 거래 수량 그리고 우리가 꼭 봐야 되는 유의미한 FVG만 표기가 되도록 ICT를 설정해 두었고, 여러분들이 캔들을 자세히 보시면 어디가 오픈됐다? 여러분 보이시나요? 런던장이 오픈된 캔들, 그 다음 우리가 어디가 뉴욕장이 오픈된 캔들, 이러한 여러분들이 각 타임마다 아, 어디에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구나라는 걸 동시에 보실 수 있도록 선택을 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 보다 유의미한 FVG 잡으실 수 있을 거고, FVG 같은 경우는 상단과 하단에서 엄청난 지지 저항을 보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FVG 지표로 정말 많은 지지 저항을 보기보다는 정말 우리가 유의미하게 봐야 되는 지지 구간만 볼 수 있도록 설정을 해두었으니 가져가시면 굉장히 여러분에게 유리하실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지표는 TPO 지표인데요. 자, 요 지표 여러분 1년에 100만 원 하는 지표예요. 자, 어떻게 된다? TPO 지표는요, 우리 트레이딩 뷰에도 있는데 요거 눌러보면 시간 가격 기회라고 뜨는데 프리미엄에서만 사용되고 진짜 1년에 100만 원 줘야 되는데 우리 그럴 필요가 없죠. 그래서 제가 거래량 동반해서 볼 수 있도록 만들었고, 이 지표는 어떻게 보냐? 자, 보시면요, 이렇게 한 가격 구간에서 투자자들이 가장 중요하게 보는 자리, 그것을 POC라고 합니다. 요런 자리들을 보여주는데 캔들이 이런 자리를 가까워지면요, 어떻게 된다? 깨고 갑니다. 근데 흰색 POC 말고 이런 색깔이 짙은 POC들을 깨고 간다는 거죠. 자, 그러니 단기적으로 상승하고 있더라도 일목구름 하방 돌파를 한다면 요런 자리들 89526 자리들, 요런 자리들을 돌파하고 갈 수 있다는 거죠. 자, 4시간 봉에서 봤을 때도 요런 자리 찍고 갈 수 있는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방으로 떨어질 때 이런 POC 자리들에 대해서 대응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실제로 POC 자리들은요, 모든 자리들에서 POC가 깨지면서 오는 걸 여러분 볼 수 있는데요. 우리 깨진 POC 자리들은 모두 점선 처리가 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TPO 지표 활용법이 조금 더 궁금하시다면 스터디룸에서 제가 보다 자세하게 여러분들에게 나눠드리면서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지표 신청 방법은요, 제 영상 아래에서 여러분 더보기나 고정 댓글 함께 보시면 되고요. 자, 여기 댓글 보시면 보이시죠? 그대로 아래부터 털고 가죠. 자, 그러니 여러분 청산 히트맵 굉장히 중요합니다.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지표는 계속해서 기타 들어가시면 해당 부분에다 기타에 지표라고 써주시면 되고요. 제가 아까 보여드린 스터디룸 보이시죠? 이런 것들은 실시간 관점 스터디 무료 신청 누르시면 됩니다. 아래쪽에 작성하시고 제출 버튼 누르시면 되고요. 모르시는 분들, 구글 폼이 어려우신 분들은 010-8179-6630 아래쪽 필요하신 거 스터디룸은 스터디룸, 지표는 지표라고 정리하셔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차트로 돌아와서 오늘 핵심 정리 한번 해볼 텐데요. 현재 90K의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만 하방에 대한 눌림장 분명히 대응을 해줘야 되는 구간입니다. 자, 우리 잠깐으로 이런 지지를 받았다고 해서 하방에 대해서 대응을 하지 않고 넉넉히 있다가는 똑같이 이전장처럼 털릴 수 있고요. 자, 요렇게 많이 빠질까에 대해서는 여러분 확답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이런 구간에 대해서는 우리가 무조건 실시간으로 대비를 해줘야 되고요. 요런 구간도 사실 청산 물량보다 더 털긴 했습니다. 근데 요런 매도 압력은 실시간 따져줘야 되기 때문에 차라리 우리 스터디룸에서 봐주시면 좋고, 무조건 털리는데 반등으로 가져간다면 이런 4시간 일목구름과 청산 물량의 끝까지 봐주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 조건부 우리가 아까 봤던 90K, 그 다음 일목구름, 그 다음 넥라인까지 함께 보시면서 여러분이 하방 대응에 유의를 해주시면은 충분히 오늘 손실 없이 성투하실 수 있는 조건 나오실 겁니다. 자, 그럼 저는 2부에서 금리 인하 우리 어떻게 흘러가는지 미국 경제 이야기 가져오고 오후장 분석하고 이더리움 차트까지 가져오면서 여러분과 2부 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댓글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